불안을 이해했다고 해서 삶이 곧바로 편해지진 않습니다. 원인을 알았는데도 마음은 여전히 바쁘고 생각은 쉽게 멈추지 않습니다. 이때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알았는데 왜 아직도 이럴까? 나는 왜 그대로일까? 하지만 노자의 시선에서 보면 이 질문 자체가 이미 힘이 들어간 상태일 수 있습니다. 불안 이후의 삶은 더 잘하려는 삶이 아니라 덜 애쓰는 법을 배워가는 삶에 가깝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오해를 먼저 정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노자가 말한 힘을 빼는 삶, 무위의 삶을 많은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삶으로 오해합니다. 책임을 내려놓고 노력을 포기하고 흐르는 대로만 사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노자가 말한 무위는 포기가 아닙니다. 게으름도 아닙니다. 무위란 불필요한 힘을 쓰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해야 할 일까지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하지 않아도 되는 일에 힘을 쓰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또 다른 방식으로 자신을 몰아붙이게 됩니다. 그렇다면 힘을 빼고 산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상태일까요? 노자의 말은 아주 단순합니다. 자연을 보라는 것입니다. 나무는 자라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물은 흐르려고 결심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기 자리에서 자기 속도로 움직일 뿐입니다. 사람은 이 자연스러운 흐름을 자주 거스릅니다. 잘 살아야 한다는 생각, 뒤처지면 안 된다는 마음, 지금 이 상태로는 부족하다는 판단이 계속 힘을 넣게 만듭니다. 그래서 불안을 이해한 뒤에도 우리는 다시 긴장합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이미 내려놓아 봤는데 여전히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이 말은 틀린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아주 솔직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내려놓음은 한 번의 선택으로 끝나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은 이 지점에서 자신을 다시 몰아붙입니다. 나는 역시 안 되는구나. 나는 아직 부족한가 보다. 하지만 노자는 이 상태를 실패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힘을 빼는 법을 처음 연습하고 있다는 신호로 봅니다. 사실 힘을 빼는 삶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오랫동안 애쓰는 방식으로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애쓰지 않으면 불안해지는 마음, 가만히 있으면 뒤처지는 것 같은 감각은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습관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힘을 빼려 할수록 처음에는 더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이 어려움을 인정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노자는 말합니다. 앎의 첫걸음은 자신을 모르는 것을 아는 것이라고. 지금 내가 느끼는 어려움, 이것이 바로 시작의 신호입니다.
이제 이 개념을 실제 삶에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관계에서 힘을 빼는 법입니다. 모든 관계를 잘 유지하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모든 사람에게 이해받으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관계는 붙잡을수록 긴장이 생기고 여백을 둘수록 숨을 쉽니다. 이것은 관계를 포기하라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애씀에서 벗어나라는 것입니다. 둘째, 생각에서 힘을 빼는 법입니다. 모든 생각을 정리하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모든 답을 지금 당장 얻지 않아도 됩니다. 생각은 해결하려 할수록 더 많아집니다. 가끔은 정리되지 않은 채로 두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머릿속 소음이 고요해지려고 하지 말고 그냥 소음으로 존재하게 해보세요. 셋째, 하루의 리듬에서 힘을 빼는 법입니다. 항상 밈이 있는 하루를 보내지 않아도 됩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은 하루가 실패는 아닙니다. 쉬는 날은 생산하지 않아도 되고 멈춘 시간은 뒤처짐이 아닙니다. 오늘 하루를 그냥 흘려보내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넷째, 호흡에서 힘을 빼는 법입니다. 호흡도 많은 사람들은 의식하려고 할수록 더 긴장합니다. 깊숙이 들이쉬고 길게 내쉬어야 한다는 압박감이 오히려 호흡을 어렵게 만듭니다. 자연스러운 호흡은 그냥 호흡하게 두는 것입니다. 가슴이 자연스럽게 오르내리는 것을 그냥 지켜보세요. 의식하지 않고도 우리는 숨을 쉽니다. 이것이 노자가 말한 자연스러움입니다. 다섯째, 감정에서 힘을 빼는 법입니다. 감정도 통제하려 할수록 더 강렬해집니다. 이 감정이 왜 생겼는지 분석하지 않아도 됩니다. 꼭 좋아해야 하고 꼭 나아져야 한다는 강요를 내려놓으세요. 감정은 그냥 감정으로 존재하게 해보세요. 오늘은 조금 슬퍼도 괜찮고, 조금 불안해도 괜찮고, 조금 화가 나도 괜찮습니다. 노자는 말합니다. 비워진 자리에 자연스럽게 새로운 것이 들어온다고. 힘을 빼는 삶은 비워지는 삶입니다. 빈 자리에 고요가 오고 고요한 자리에 자연스러움이 옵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또 다른 질문을 합니다. 어디까지가 자연스러운 흐름이고 어디부터가 도피일까요? 노자는 이 질문에 명확한 기준을 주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각자의 삶에서 그 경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힘을 빼는 삶은 정답을 찾는 일이 아니라 자주 돌아보는 일에 가깝습니다. 오늘은 조금 덜 애썼는지, 조금 덜 붙잡았는지, 조금 자기 자리로 돌아왔는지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질문은 오늘 여기서 끝내지 않아도 됩니다. 불안을 이해한 이후의 삶은 문제를 해결하는 삶이 아니라 문제를 안고도 흐를 수 있는 삶입니다. 조금 덜 애쓰고, 조금 덜 통제하고, 조금 자기 자리로 돌아오는 삶입니다.
오늘 하루 완벽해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바로 바뀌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힘을 빼는 삶은 결심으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조금 내려놓는 순간에서 시작됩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잠시라도 머물렀다면 다음 이야기에서도 같은 자리에서 같은 속도로 함께 걸어가도 괜찮겠습니다. 조용한 지혜방에서 다시 뵙겠습니다.